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엊그제는 뉴저지 파라무스에 있는 가든 스테이트 대형 쇼핑몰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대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며칠이 멀다고 계속해서 총기 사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로스앤젤레스 공항 총기 난사 사건을 비롯해 최근 들어서 총기 사건이 연이어 터지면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 많은 시민들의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10월 들어서만 미국의 심장부라고 하는 백악관 근처 워싱턴에서 총기 사건으로 13명이 숨지고 텍사스 댈러스에서도 30대 남성이 총기 난동을 벌여서 5명이 사망했는가 하면 샌프란시스코 도심에서도 총기 사고로 1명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미국에서 이렇게 총기로 인한 사망자가 하루에 90여 명에 이르고 1년에 3만 명에 달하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 가운데 총기로 인한 아동들의 사망 숫자가 5천 명에 이르고 있다는 충격적인 보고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런 추세로 간다면 앞으로 2년 후에는 총기로 인한 사망자가 매년 3천여 명 이상씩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고 하니 총기로 인한 전쟁이 핵전쟁보다도 더 무서운 전쟁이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도 그럴 것이 미국에는 3억 정의 총기가 개인들이 소유하고 있어 성인 한 명이 4정의 총기를 소유하고 있는 꼴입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미국 정부나 정치계는 총기 규제를 위한 법안이나 판매 규제에 대해서 나몰라라 하고 손을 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총기 산업이 국가 경제의 큰 부분을 차지한다는 논리로 말입니다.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 해서 경제 논리로 총기 규제를 외면하고 있는 미국 정치인들의 발상 자체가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는 궤변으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실상으로는 이들 총기업자들로부터 거액의 정치 자금이 들어오고 로비에 눈이 멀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이 이렇게 썩어 있으니 미국의 국민은 미국을 따르고 믿을 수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도덕과 윤리가 무너지고 정의를 외치는 미국이 위선과 음모로 가득 차 있으니 희망이 사라진 일부 국민들의 분노가 바로 이런 총기 사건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방관할 수 없는 오바마 대통령은 총기와의 전쟁을 벌이겠다며 지난 1월에 총기 규제안을 만들어 발표하겠다고 하자 공화당의 보수 세력인 티파티라는 단체는 오바마 대통령을 탄핵하겠다는 공갈협박 으름장까지 하고 있으니 도대체 미국이 어디로 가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